네 차 좀 빼라고, 너 좀! 야! 자존심 같은 거 없어. 한 마리 낚으면 이제 그때부터 터지는 거야. 괜히 또 터지고. 조심해. 어? 조심 나갔나 봐. 야, 웃기냐 너? 이게 뭔데?
응.
뭔데 진짜?
너무 노안 화장품에서 협찬 나.
진짜? 이거 하라고 지금? 지금 하라고? 이거를? 거기서?
뽀송뽀송하게 화장 잘 먹어가지고 오늘 잘 나올 거야.
미친 거지. 야.
완전 이쁘게 나온다 나 오늘.
야. 응? 마스크팩에 보면 이렇게 짜면은 얘네들이 되게 많거든. 너 진짜 더럽게 늙었어. 야. 아이고, 손이 늙었어.
그 뭐 프로그램 하나 있더만.
그분 막 욕하는 막 씹석걸 생용불 하면서. 리벤지 정도 갔으면 8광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리벤지 상대가 하나 더 늘어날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복수할 때가 많아? 뭐 복수극이야 뭐야. <laughs> 뭐를 잘 먹어.
신기해. 배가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장난 아니지.
어.
아, 또 조쓰 보려고 또 다. 나 이렇게 오늘 비가 올지 모르고. 내 친구가 나 사줬어.
응.
비 올 때만 촬영 나간다.
응.
철이가 뽕돌을 1000개 챙겨왔어.
응. 허리가 휘어 이제.
와, 와, 쟤 일부러 나한테 차 일부러 먼 데다 대고 나한테 누나 들어가 있으라고.
응. 응. 먼저 짐 가지고 가 있으라고.
지난번에 나한테 당했거든. 짐 안 들어도 되니?
좀 그러니까
아니 안 그래. 나 안 그래. 그런데 한쪽으로 들으면은 밸런스가 안 맞고 너가 척추가 헤어.
이거 일이다. 조심해야 돼. 대신 빠지면 그림 된다.
그림 되는 거야. 오늘 빠지면 그림 되는 거야. 그림 만드는 거야.
전혀 안 나오네.
지금부터 낚시어선의 안전운항과 구명조끼를 착용하여야 하며 선내 음주 및 주류 반입은 절대 불.
와, 여기.
오늘 어때요? 느낌이 어떠세요? 선장님 느낌은?
그래서 요즘 광어가 아주 잘 나오는 편이 아니라서.
와, 근데 저희 맨날 다닐 때마다 이런 얘기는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저희 조쓰 방송에서 최대어를 낚는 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저도 바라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뭐 언제나 큰 거 한 마리면 됩니다, 저는.
아, 큰 걸로!
네.
미터! 광어 메다급 한 마리 낚으면 저 반짝 나눠주시면 안 돼요? 등 쪽으로.
네.
나 들어가셔도 돼, 이제? 와, 야, 나 들어가신다? 잘 돼?
오늘은 왠지 느낌 괜찮지? 집중하자. 나 오늘 집중할 거야. 나 집중하면 멘트 없다.
망했다. 우린 집중하면 방송이 안 되는데. 그래, 한 해쯤은 말 없이 가는 방송도 있어야지.
오늘이 물때가 무시야.
무시가 뭐야?
너 무시한, 조류를 무시해도 될 만큼 물이 안 흘러.
음.
우리가 그렇게 물때가 좋은 날 나오진 않는 것 같아, 항상. 그때 대살이었고 지금은 무시고.
어. 무시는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안 좋지는 않아. 그래도 광어가 무시 때 나온다고 하더라고.
음.
그니까 우리는 어차피 물때 무시하고 안 나오잖아.
음.
<laughs> 어우, 야.
어.
뭐가 없지? 걸리는 게 없지?
지금도 탐사야?
<laughs> 너 전국에 있는 너 수많은 낚시인들, 너 그 조사님들 다 무시하는 거야. 너의 지금 그 발언은.
어.
엄청 불안하고 막 마음이 막 어떻게 할 줄 모르지. 한 마리만 나와봐라. 이제 세상이 아름답다. 여기 배에 타신 분들, 다른 조사님들은 웜 색깔 다 못 썼는 줄 알아?
뭐?
다 핑크색 썼어. 근데 우리 아까 색깔 못 봤어? 철이 옷 색깔. 그럼 철이가 되게 무서운 얘기를 했어. 뭐라는 줄 알아?
뭐?
이 배에 탄 모든 사람들 우리 빼고 다 꽝칠지어다.
응.
<laughs> 나한테 문자로 조용히 왔어.
우와.
너 보여봐. 손 펴. 손 펴, 손 펴. 너 누나한테 핑크 안 쓴다고 핑크 쓰는 거 아니니? 누나 핑크 하나만. 완전 생핑크. 생핑크야, 생핑크. 어?
아, 내 카메라.
어? 아, 야. 네 카메라, 야, 네 카메라 쳤을까봐 너, 야, 네 친구, 네 카메라가 걱정이 돼.
아. 어.
너 어떻게, 야, 부딪히자마자 내 카메라 소리라, 와, 나 진짜 얘, 와, 나 진짜. 그래서 할 말이 없다, 진짜 너랑은 진짜 할 말이 없어. 네, 아, 네. 아, 선장님이 닥치고 낚시나 하래.
왜? 어.
<laughs> 열심히 하십시오. 그랬어요. 열심히 하십시오. <laughs> 근데 내가 그냥 그렇게 들렸어. 낚시나 하십시오.
내 자막도 그렇게 나갈 거야.
좋아. 아니야, 와.
좋아.
우리도 와. 느낌 있잖아. 벌써 왔잖아.
음.
광어가 입이 크지 않잖아.
어.
그래서 확 후킹하면 안 돼. 물은 것 같다면 진짜 쑥 올려야 돼.
어.
위로 그냥 이렇게 쭉.
어.
슬쩍 뜨는 것처럼.
음.
아, 이걸 다 안다고. 아는데.
철이 봐라. 또 뭐 못 단다. 또 못 단다. 철이 너 또 못 단다. 너 누나 몰래.
빨리 공약을 얘기해라.
너 혹시나 해서 너 비싼 거 같다. 그거 비싼 거 아니니? 너 몰라. 어떻게 알아? 내가 냄새만 맡으면 알아. 줘봐.
야, 검색해봐.
야, 이거 비싼 거야.
어.
냄새 맡으면 알아.
어.
어? 이렇게 다이아를 갖다 박았는데 얘 봐봐. 다이아도 없지. 민자잖아. 어째 이렇게 내 거에 반응을 안 하지?
자, 빨간색 드릴게요, 빨간색.
빨간색이 나왔대?
빨간색이 나.
철이 또 바꾼다. 또 빨간색 얘기 듣고 또 바꿔. 아유, 야, 남자가 진짜, 아유, 야, 이, 아유, 정말.
어, 간사해. 아, 에이.
또 오늘 그러다 광어 못 잡고 또 놀래미만 낚는다 또. 말이 시가 된다 이제 또. 커피 마시려고? 아니, 커피 마실 여유가 있어 지금? 그게 목구멍에 들어가? 쟤도 광어 올라왔네 저쪽도.
자, 웜을 워터멜론 있으면 워터멜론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과즙 색깔 얘기하는 거야? 밖에 색깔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네?
빨간색을 섞으라는 거야? 초록색을 사라는 거야?
아니지, 그럴 수도 있지. 줄 색깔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똑바로 얘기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선장님 너무 광범위하게 알려주시는 거 아니야? 나 딱 정했다. 야, 봐봐. 다 있어, 색깔. 여기 안에 색깔도 있지? 그지? 내가 봤을 때 오늘 현원이 못 쉬게 하려고 이게 나중에 나오려나 봐.
아, Gloomy day.
조쓰 촬영하면서 이렇게까지 집중한 거 처음 봤지?
말도 제대로 안 하고 지금 뭐.
그러니까 이럴 것 같았으면 씨 말이라도 할걸. 광어 국수처럼 먹으려고 젓가락 가져왔어. 나무젓가락. 너 들어가서 자길 잘했다, 그지?
그러니까.
그지? 야,
2시간 잔 것 같아.
2시간 잤어.
응.
자고 나왔는데 씨. 잠카페 너도. 야, 꽝 치는 거라도 촬영해야지. 왜 나왔냐 촬영을. 잠자러 왔어?
꽝치는, 야, 꽝치는 거 하루 종일.
야, 너 평소에 못 자는 거 여기 와서 다 자니? 어? 참나 진짜 어이없네 진짜 얘. 왔어? 왔어 왔어?
어씨.
어.
야, 너 뭐해?
이거 봐, 너 멘트 칠 때 너 꼬고잖아.
넌 비켜, 이제.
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무서워.
<laughs> 야, 장난 아니야. 우!
<laughs>
야,
깜짝 놀랐네. 내 손바닥이 이러는데.
나 저 고추장 내가 달아야겠다. 야, 철아, 입질 어떻게 왔어?
제대로 투독.
호독 왔어? 호독?
그냥 바로 후독이야.
와, 씨.
아, 쟤, 야, 한숨 쉬는 거 봐.
아, 이것들한테.
내가 이딴 놈한테 내가 낚이다니, 아우 하면서 줘봐. 아우, 와, 억울하다, 씨. 와, 와 하면서.
완전 표정 똑같아.
오늘 장난 아니다.
야.
야, 철아 고마워.
<laughs> 고맙대, 뭐가.
아, 야, 이거.
<laughs>
너 입질 오면 누나 준다 그랬잖아. 와, 쟤. 야, 봐봐, 봐봐.
저 인증샷 찍는 거 봐. 얄미워.
인증사진 찍은 거 봐, 저봐, 저봐, 저러면서.
뒤에서 인상 써, 너 뒤에 가고.
저도 같이 찍어주세요.
데자뷰다.
새끼야, 너 왔으면 누나한테 딱 줘야지.
제가 아까 전에 드린다고 얘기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안 했어. 못 들었는데? 나만 못 들었니? 드려요는, 야, 네 마음속으로 했니? 야, 내가 뭐 네 마음이 들려? 소울메이트야 뭐야? 어?
저 색깔이 잡혔다 이거지.
어, 저 색깔 이거 봐, 이거 봐.
저 색깔 욕 같네.
저 색깔, 색깔. 이거 이제 나올 만하니까 나가 이거 일부러 선장님 일부러 오시는 것 같은데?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됐어. 우리 프로그램 못 봤다 했잖아.
어, 보셨네.
우리 보셨, <laughs> 금방 보셨을 어.
<laughs> 금방 보셨네. 야, 구독자 늘었는지 확인해.
<laughs>
172명인지 확인해 지금. 오늘 나오면 안 된다. 안 나온 대로 돌아다니자. 저거야 회 썰면 씨. 야, 철아, 철아. 저 단체 카톡 좀 보내. 10시까지 카페로 다 모이라 그래. 아니, 광어 파티 해야지. 야, 저거면 10명은 먹지 않니?
야, 나도 한 마리 잡아주라.
너?
어.
철이한테 얘기해.
<laughs>
<laughs> 나한테 얘기하지 마.
오늘 너 할 일은 끝났지?
아니, 이거 나 끝났지. 야, 나 찍지 마, 이제.
야, 비켜. <laughs> 이제.
<laughs> 여기서 나까지 나오면 너무, 너무 과하지 않아? 나 좀 걱정되네. 빠졌어? 왜 올라와가지고?
들어오다가 큰 고기들은 뜰채를 보면 후진을 해요.
오, 걔네가요?
어.
예, 빠꾸를 해요.
뜰채 경험이 있어? 어.
근데 고기가 치고 나가면 그냥 냅둬야 되는데 얘를 잡아버린 거야.
응. 아, 그 확 쳐졌구나.
그러니까 터져버린 거야.
음.
이게 뻘광어야? 그러면?
이 뻘에 있으면 뻘광어지.
나 그냥 내가 뻘광, 내가 잘못 들어가지고 뻥광어인 줄 알고 그래. 뻥광어.
배우고 싶은 욕구가 있니? 너 낚시 한번 배워볼래? 근데 우리 꽝 친 게 1위 하지 않았어?
이건 재방송이잖아. 본방이 1위야지.
아, 근데 그 시간에는 다들 낚시 다녀. <laughs> 뭐 이제 또 딴 생루네. 이야, 이거 얘 또 다른 거. 와, 내가 못 잡을 수 있다고 저걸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잡으려고 저거 하는 거지. 난 이제 의심밖에 안 든다. 어? 와, 저런 거 손맛 한번 누나 이렇게 딱 맛보게 해줄 만한데. 배려심 배렸지 뭐.
내 말을 지금 듣고 있는 건지 안 듣는 건지.
<laughs> 아, 근데 무섭더라요.
무서웠어?
어.
너 막 뒷걸음질 치더라.
어. <laughs> 처음 봤으니까.
야, 오늘 얘는 두 가지 하러 나온 거야. 딱 두 가지 하러. 카메라 자랑 그리고 자러. 취침. 이제 기본이 없어, 기본이 없어.
편집할 때 잠을 못 잔다고 너무 잘해.
그러니까 편집할 시간 없다고.